오늘 여행할 곳은 초원석인이라고 비가 예정되어 있거든요. 여행객들이 절대 올 수 없는 이제 좀 더 돈 받으려고 공사하는 모양이에요. 초원수 죽습니다. 대한민국의 16배니까. 하루방 같이 장내에 바위탈 같은 거. 아, 진짜 또 쌌다. 얘네가 핵심이구나. 아, 이런 거 왜 세워놨어? 길이 커간 이런 모습인데요. 이래서 실제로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저게 더 큰 것 같은데요. 양갈비 파티로 그냥. 말이 유명하대요. 야시장 가면 많이 보이고. 그런 반대는 비슷한 데서 다 비닐에 쌓여있죠. 핫한 그 양고기집에 왔습니다. 뒤지네 이라고 얘기하기 민망한데 다들 좀 물리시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자오공로라고 그 작은 독구공로라고 불리는 180km 구간입니다. 거기를 통과를 해서 과주고라고 중간에 있고 사리무가 오늘의 그 목표입니다. 지금 조식 먹으러 왔고요. 오늘 이제 일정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여기 체인지주디엔이라고 체인점인데 꽤 깔끔하게 괜찮게 잘 돼 있어요. 네. 자, 이제 출발합니다. 기사들, 이 신장 애들은 미리 오고 이런 개념이 없어가지고 조금 미리 대기시키려면 한 30분 정도 일찍 오라고 얘기를 해놔야 됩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거의 뭐 시간 딱 출발 시간 다 돼가지고 오더니 확실히 오늘은 좀 여유 있게 왔네요. 그 이자오공로가 산악도로인데 풍경은 독구공로 중단 구간하고 좀 비슷한 그런 느낌이 있고요. 이 도로가 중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5대 도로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출발을 한 상황이고 이제 곧 진입을 합니다. 어제까지 여기가 닫혀 있었는데 오늘 아침까지도 내비에서 막아져 있었거든요. 거기가 못 들어간다고. 근데 과연 이제 통과를 할 수 있을지 확인해 봅시다. 중국은 소도시를 가면 가로등이 굉장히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는 천마로 유명한 도시이기 때문에 가로수가 보시다시피 다 말 형상을 하고 있죠. 봐봐. 자, 여기는 이자오공로 초입이고요. 7인승 차 이상은 못 올라갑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분위기가 독구공로 중단하고 비슷한데 다른 면이 뭐냐면 바닥 쪽에 면들이 좀 거칠고 그쪽이 되게 보드라운 초원이라면 여기는 뭔가 조금 더 야생미가 있고 약간 북미의 캐나다 같은 풍경 비슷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지금 이제 풍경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주위에 부드러운 이제 굴곡지대, 초원지대로 바뀌었고요. 역시 또 시작했구나. <laughs>
이 정도 되죠. 이제 일과가 시작되는 거예요.
이제 일과 시작입니다.
얘들 일과도 시작되고 우리 일과도 시작되는 거예요.
참 먹을 게 많습니다. 근데 쟤네들 입장에서는. 와, 이게 진짜 어마어마해. 진짜 말들한테 천국이네. 말, 양, 소, 풀 뜯어 먹는 아들한테는 하여간 여기 최고네. 여기는 진짜 무슨 동화 속 길 같은 느낌 맞네요. 색감이 너무 예쁘고 굴곡이 너무 예쁩니다.
와, 이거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내 신장 와가지고 다시는 와, 와 표현 안 한다 그랬는데, 쟤네는 전생에 업을 엄청 잘 타고난 말들 같아. 이 좋고 평화로운 환경에서 이거 봐요. 와, 씨, 어? 그래, 기왕에 말로 태어나려면 요 정도 살아야지. 그래. 전신에 막 물끝 천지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와, 이거 봐봐.
뭘 뼈다구를 다른 걸 줄까봐 또 이걸 내려놨네.
<laughs> 그래, 어디서 들고 왔네. <laughs>
없어 내가.
얘가 이거 봐. 사람들은 <laughs> 이 새끼 이거 발전기네. <laughs> 야, 사람이야 이 새끼야. 와, 이 느낌이 여기가 스위스네.
되게 멋있어.
예, 독구공루는 스위스라기보다 좀 더 웅장한 느낌인데, 얘네들은 와, 이게 선이 너무 예뻐요. 이 굴곡이 화면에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와, 아침에 해가 비치고 이 굴곡이 지니까 환상적입니다. 그 두 군데를 모두 가본 사람들의 입장으로 딱 대변을 하자면, 황산이 굉장히 웅장하고 멋있고 예쁘고 그렇잖아요. 근데 삼청산에 가면 규모는 좀 더 작은데 되게 우아한 느낌이 들거든요. 조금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도로로 달리면서 굉장히 동화 같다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제가. 야, 진짜 한번 와볼 만하다, 야. 이제 초입이거든요. 앞으로 더 펼쳐질 광경들이 매우 지금 저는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와, 시원하다 여기. 지금 이제 여기가 한여름 구간에서 독구공루 이닝하고 짜오수 요 라인이 굉장히 시원한 것 같아요. 지금도 보시면 지금 투르판은 40몇 도인데 여기 지금 같이 오신 손님분들은 지금 패딩을 입고 계시잖아요. 여기가 어디냐면 지금 이게 짜오수로 넘어가는 경계입니다. 이 왼쪽이 짜오수고, 와, 여기도 진짜 예술이구나. 이게 지금 휴게소의 맞은편으로 지금 보이는 풍경이거든요. 뭐 다음에 이쪽에 오실 분들은 저 짝보다 요 짝이 이쁩니다. 와, 이거 뭐 이거 확대해서 보면 더 예쁘겠다. 이거 봐봐, 그제? 사진 좋아하는 사람은 환장하는 풍경인데, 이거. 이런 거 딱 떼가지고 그냥 어디 대관령이나 이런 데 갖다 놨으면 좋겠는데 너무 이쁩니다. 너무. 여기 보면 다 사진 찍는 사람들이고요. 자제는 뭐 머리가 핑크핑크하네. 요새 중국 아들 머리 헤어스타일 그냥 아주 대단합니다. <laughs> 이 양로찰 얼마야? 多少钱?
5块。
5块钱. 그러니까 사이즈도 조금 작다, 그죠 형님? 근데 뭐 맛보기 하기엔 좋네.
저 위에도 많아.
하는 거.
여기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백석봉이 제일 이쁘다네요, 형님. 이게.
그러니까 거기가 정상이야. 뭐 먹을래? 하나, 두 개만 먹어.
아니요?
그거 양거.
양가?
이거
<laughs>
먹고 싶으면 얘기해.
예, 형님. 우리가 뭐 양고기는 너무 여기 신장 와가지고 실컷 먹으니까 항상. 근데 또 이런 데서 먹는 재미가 있지. <laughs> 와, 니头发挺好看. <laughs> 와, 갑자기 구름이 습격하기 시작했는데요. 우와, 빨리 올라가야 되겠다. 순식간에 곰탕 돼버렸습니다. 이 산의 날씨는 알 수가 없어요. 잠깐만. 조금만 늦으면 좀 못 볼 뻔했다. 와, 이 구름 속의 산책입니다. 지금 느낌이. 와, 여기는 뭐 거의 뭐 돌로미티 짜가나 같은 분위기가 나고.
예, 이 앞에 있는 거대한 봉우리가 백석봉입니다. 백석봉. 이 백석봉이 이자오공로 대표되는 풍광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 이제 백석봉이라고 이자오공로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근데 지금 구름에 가려져 가지고 안 보이죠. 하얀색 돌에 그 봉우리, 여기가 이자오공로에서 가장 높은 도로입니다. 그리고 이 일대에서 가장 큰 휴게실, 여기 보면 위구르풍의 먹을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옥수수도 있고, 예, 카오바오즈, 쌈싸죠. 이 안에 이제 양고기입니다. 이게 좀 고급 동네 가면 양고기 좀 좋은 거 넣고, 아니면 저기 기름 덩어리 주로 많이 넣어가지고 막 좀 그래요. 이런 화덕에서 구워내거든요, 쌈싸가. 그래서 이제 저 화덕 안에서 고기를 구워놓으면 저기 난캉로가 되는 거고, 뭐 그냥 바로 숯에다 구우면은 <laughs> 양로 차이 되는 거고, 뭐 그런 거예요. 하도 여기 신장에 오면은 계속 이 양고기만 먹게 되니까 탄수화물 위주의 음식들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이거 하미가 말린 것도 있네. 뭐 건포도는 신장에 항상 많은 거고. 철 드실라고 형님?
어? 아니야, 먹어보는 거야, 그냥.
낭. 왜 그 쌈싸를 안 드시고?
나는 그거 싫어한다니까?
아, 형님 싫어해요?
엄청 싫어해, 나는 그거.
쌈싸?
기름기 졸라 많아. 너무 싫어.
<laughs> 아, 그 화덕고기 만두야.
아니, 저거 고기만 두고.
예.
아, 한 거라.
니 听得懂啊？听得懂韩语啊？ <laughs> 아, 진짜 드라마 영향이 형님, 진짜 이 동네는 어마어마해, 진짜.
그럼.
위구르 와가지고 한국말 못하는 애들이 못 봤어. 전부 뭐 한 두세 마디씩 해. 와, 멋지긴 멋지네.
올라가서 봐야 돼.
예, 또 못 파는 거.
이게 다 보니까 원래 위구르 애들은 이런 거 안 먹거든요. 한족 애들 위주로 해가지고 딱 한족풍의 음식들을 갖다 놨네. 아, 不好意思。韩国的，嗯，
韩国的，韩国跟朝鲜呢有区别的。
不一样。对， 한국하고 이제 어디 저기 북한을 비교를 합니까? 예, 북한을 얘네들은 조선이라 부르잖아요. 북조선. 이거 봐. 여기는 그죠? 캐나다, 캐나다 분위기 캐나다. 와, 이거 보세요. 이쁘다. 이게 전망대로 올라가려는데 조금 쉬다가 화장실 좀 갔다가 가려고요. 신장 위구르에서는 항상 요걸 좀 많이 팔아요. 강정 같은 건데 이 동네 이제 견과류도 되게 유명하니까. 이 가격이 어떻게 돼? 와, 한 근에 75원, 1kg에 152원, 3만원 정도. 오, 비싸다. <laughs> 아, 不是不是不是，这个叫什么？
切个，啊，新疆切个，
切够。啊，不是，我想知道那个维吾尔族怎么说呢？这个么当啊，么当啊，谢谢你。
马当，
这个是也是维吾尔族的那个菜吗？
哎对对，烤鸡，烤鸡腿，
烤鸡，维吾尔话是怎么说呢？
东河八甲八甲，
巴架，巴架，这多少钱呢？15块钱。哇，싸다。 15元。쌈 싸나? 5块钱。 이건 좀 비싸네요. 5원.
来吃点嘛，奶茶免费。
奶茶免费. <laughs> 이거 먹으면 공짜로 그걸 준대요. 저기 나이차를 준대요. 奶茶维吾尔族是说什么呢？
奶茶，奶茶维语，维语阿干菜，啊。
啊啊，에케차이, 에케차이. <laughs> 야, 어렵다, 씨. 우와, 이거 녹용이다. 다 나쁜다, 씨. <laughs> 안 살까 아는가 봐. 하여간 장사 오래 하면 자들이 눈치가 빨라가지고. 아이고, 맛있나? 비싸겠네. 이자오공로. 다 여기서 사진 찍는다고 뭐 난리네요. 아, 전망대에서 풍경을 봐야지. 아, 여기 지도도 나오네. 제가 잘못된 정보를 드렸네. 122km 밖에 안 되네. 아씨, 갈래다가 못 갔던 샤타. 그 다음에 습지공원 있고요. 짜오수 마창. 그렇지. 말 키우는 데 있고, 짜오수시안. 우리 저기서 잤죠. 해서 저 위에까지. 끝에 이닝스 나오죠. 백석봉 산림공원이 어디야? 중간에 있나 보다. 와, 이거 봐라. 온 세상에 울리는 말고공 소리다. 이거 완전히 씨. 그리고 여기에 핵심 백석봉. 안 보이노 이씨. 아, 갑시다. 이 마지막 전망대. 아이고, 뭐 할매들 그냥 좀 지나가자. 꽃이와.
이 말투가 보통 하나 아니에요. 여기도 각지에서 많이 오시는 모양이에요. 야, 이거 S자 도로 이런 거 찍어 놓으면 예쁘겠다. 몸매는 S라인, 내 배는 D라인. 아주 그냥 아유 죽이네. 응? 자, 이제 뭐 좀 봤으니까 추운데 내려갑시다. <laughs>
춤을 추려면 자세가 좋아야 돼요. 자세가 안 좋으면 춤을 출 수가 없어요. 그럼 자세가 일단 좋고, 여자들도 80대들도 뒤에서 보면요, 한 30대, 40대처럼 보여요. 왜냐하면
저기 평야가 쭉 펼쳐집니다. 이 산악지가 끝이 나니까.
여자 사람이야, 여자 사람. 여자 사람이지.
그렇구나. 이제 독공로는 전반적으로 보면 여러 가지 풍경이 나타나는데, 이자오공로 같은 경우는 암벽이 좀 섞여 있는 거, 그리고 산세가 좀 이제 입체적이라는 거, 그 정도 차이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자오공로가 모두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구간이 굉장히 짧아요. 그리고 지금 무전기에 혼선이 좀 많이 와가지고 여기저기서 지금 이닝 지나가고 있고요. 신장은 고속도로 속도를 이 개인차들은 상관이 없어요. 여기 그런데 이게 영업으로 등록된 차들은 GPS가 전부 추적이 됩니다. 그래서 과속도 안 되고 4시간 지나면 반드시 20분 휴식을 해야 되고, 그리고 하루에 600km만 운전할 수 있습니다. 그 제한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